자, 유튜브 아프리카 생방송 봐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자, 오늘 12월 31일 패치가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샤이가 버그 픽스와 함께 상향 아닌 상향을 했죠. 자, 일단 어떤 식으로 패치가 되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샤이가 여기 있죠. 예. 자, 대구루루 기술의 슈퍼아머 적용 시점을 수정을 하였습니다. 수정을 했고, 근데 이 말은 뭐냐면 아까 패치 노트 리뷰 영상에서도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 대구루루 스킬이 제가 방송에서 아, 이거 좀 빨리 패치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됐었냐면 슈퍼아머인데 투기장이랑 태양의 전장, 일반 필드, 쟁이나 이런 걸 할 때 슈아 판정을 아예 못 받았어요. 거의 아예 못 받았기 때문에 이게 진입기거든요. 쟁을 할 때 이게 진입기인데 진입을 못하는 거야. 이게 진입기인데 진입을 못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많이 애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일주일 동안. 일주일 만에 거의 일단 바꿨는데, 자, 그리고 그 다음은 힘차게 하나 기술의 최대 사용 횟수를 1 증가하였습니다. 자, 힘차게 하나 스킬이 지금 딜개수가 좋은 스킬인데, 자, 이 스킬이죠. 이게 원래 한 번이었거든요. 근데 두 번으로 늘렸습니다. 두 번으로. 그리고 심화 중에서, 자, 여기 심화 보시면 한 번 더 누르면 신나게 돌이라는 이제 흐름 스킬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뜀박질하죠. 뜀박질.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두 번 뜀박질하면서 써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보시면 회피 기술로 착지 시 몬스터 머리 위에 올라갈 수 있는 현상을 수정하였다. 이 말은 즉슨 회피를 딱 해, 이렇게. 근데 원래 너무 회피가 잘 되니까 몬스터 머리 위에서 딱 착지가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이도저도 아니게 돼서 뭐 튀다가 죽는 경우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회피 기술의 속도감을 개선을 하였다. 자, 전에는 일주일 동안 어떤 식으로 했냐면 회피 그 부메랑을 타고 다닐 때 이렇게 딱 부메랑을 쓸라 그래, 회피를. 그러면 약간 멈칫하면서 썼거든요. 딱 멈추고 한번 멈추고 이런 식으로 썼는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가면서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그리고 약간 속도감이 더 있게 개선이 된 게 맞죠. 이게 샤이 하시는 분들은 체감이 될 정도입니다. 아주 부드러워졌어요. 예. 그래서 회피감도 이제 개선도 되고, 그 다음에 사용 횟수 1도 증가되고, 딜개수 좋은 스킬이 공격 속도까지 올라가고 소폭 상향이 되고, 그 다음에 슈아도 버그였던 거 픽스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상향 아닌 상향이죠. 그래서 일단 사냥 스킬이 지금 전 서버 1등 샤이이신 혁커님이 아까 방송에 잠깐 오셔가지고 사냥 스킬이 이걸 추천드렸는데 저도 좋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저도 이게 스킬을 아예 바꿨습니다. 사냥 스킬을 어떤 식으로 바꿨냐면, 일단 저리가 스킬을 이렇게 했고요. 저리가, 그 다음 힘차게 하나, 심화까지 다 온했습니다.
다 원했고, 힘차게 하나. 그 다음에 폴짝셋. 또 그 다음에 핑그르르. 이제 가볍게 셋까지. 그 다음에 모여랏. 이렇게 해서 이제 사냥 스킬을 구성을 했고요. 이제 그 뾰로롱 같은 스킬이 지금 뾰로롱 원래 넣었어요. 사냥에 넣었는데 이게 약간 선딜도 있고 딜도 약간 좀 완전 좋은 게 아니라서 아예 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차라리 빼는 게 좋다고 해서 뺐습니다. 아마 검사모 최초로 2년 가까이 최초로 슈퍼아머 스킬 중에 쟁에서나 사냥에서나 처음으로 안 쓰는 스킬이지 않을까. 이거 쟁에서도 안 쓰거든요. 그래서 뾰로롱 스킬이 아마 패치가 될 것 같긴 한데 더 개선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예 쟁이건 사냥이건 뺐습니다. 예, 뺀 상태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세팅을 해서 지금 사냥이 아주 좀 부드러워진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투기장인데요. 투기장 같은 경우는 기존에 똑같은 투기장이나 아니면 필드쟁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필드쟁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투기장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 기존에 있던 스킬이랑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자, 좀 바뀐 게 있죠. 대구르르 스킬이 슈퍼아머가 적용이 안 되던 게 적용이 되면서 투기장에서도 아주 좋은 스킬로 이제 쓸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힘차게 하나는 이제 미적용이고, 폴짝셋이랑 이제 빠르게 돌만 이제 하면 되거든요. 이 세 개 위주로 쓰면서 원거리 스킬 늘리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투기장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장색 끼고 무기 다 빼고 승리까지 껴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기장 디트는 무적 4초인데, 그니까 디트는 뭐 말할 필요도 없지. 14,600. 자, 오케이. 콱콱. 이렇게 대구루루가 이제 슈아가 적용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아이고, 또 이거 버그네. <laughs> 이 버그 아직도 안 고쳤어요, 이거. 장비를 빼야죠. 대구루루가 이제 슈아가 되면서 아주 진입이 좋아졌습니다. 예. 진입이 아주 좋아졌어요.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내려찍기 콱콱 이렇게 써주면 좋고, 대구루루 폴짝셋 끝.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아니 뭐 사기라뇨. 패치, 금장이네. 패치 더 돼야 되죠. 자, 내려찍기 콱콱 한번 또 이렇게 딜 넣고 또 시작을 하고, 자, 대구르르 홀짝새 내려찍기, 그 다음에 무적기로 한번 빠주고, 그 다음에 대구르르, 아이고, 무적기로 한번 빠주고, 그 다음에 내려찍기 콱콱. 방금 쭉 보여줬어 건빵님. 아, 예, 끝나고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한 두 판만 더 하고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뭐 또 내려찍기 콱콱 한번 또 쏴주고. 이거 뭐야, 야야야, 뭐야, 오, 용을 둘러치고 오네. 대구르르 홀짝새 이런 식으로. 이게 딜개수가 지금 2회로 바뀐 스킬이 딜개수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우 좋습니다. 또 버그였네요. 한 번 더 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한번. 오, 천차이다 이번엔. 내려찍기 대구르르, 아, 콱콱. 자, 대구르르 폴짝새, 그 다음에 힘차게 하나, 또 무적기로 한번 빠주고, 이런 식으로 또 내려찍기 콱콱, 대구르르 폴짝새, 힘차게 하나, 또 폴짝새, 이런 식으로. 룩방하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또, 이번에는 조금 한 두 번 당하니까 힘차게 하나, 또 대구르르 한 두 번 당하니까 바로 왔네. 바로 왔네 이번에. 또 대구르르 폴짝새, 힘차게 하나, 핑그르르, 또 폴짝새. 아이고 아이고, 대구르르 폴짝새, 폴짝새, 힘차게 하나, 끝. 이런 식으로. 이게 그냥 캐릭이 좀 단순해요. 단순해가지고 운영하기가 쉬워요 그냥. 괜찮아요. 쉬워요. 그냥 회피기만 잘 써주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란이 처음에 이런 느낌이었지, 란이랑 좀 성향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황이 좀 비싸. 윈드워커가 9덱이야? 왜? 좋지 않아요? 자, 또 내려찍기. 콱콱 먹어주고, 대구르르 힘차게 하나, 무적기로 한번 빠지고, 또 내려찍기 콱콱, 대구르르 폴짝셋 폴짝셋 힘차게 하나, 끝. <laughs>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한 번만 더 막판 하자. 내려찍기 콱콱 한번 또 쏴주고, 대구르르 폴짝셋 힘차게 하나, 또 폴짝셋, 또 무적으로 한번 빼줘주고, 넘어졌죠? 콱콱 한번 써주고, 또 대구르르 한번 써주고, 폴짝셋. 어이씨, 넘어졌다. 내려찍기 한번 써주고, 힘차게 하나 써주고, 폴짝셋. 이번엔 좀 내가 실수가 많네. 어우, 야, 저분 뾰로롱 쓰네. 그치, 뭐 보면은 진입이나 이런 거 잘해야 돼. 그러니까 저 수류탄만으로는 못 이겨요, 절대로. 진짜 한 판만 더 하자. 재밌네, 해보니까. 진짜 한 판만 더 하자. 찐막입니다, 찐막. 안 만나지네. 오, 뭐야. 이분 좀 잘할 것 같아. 내려찍기. 오, 잘한다, 잘한다. 딱 보니까 잘한다. 폴짝세, 폴짝세, 힘차게 하나. 무적기로 빠져주고, 내려찍기. 또 콱콱, 폴짝세, 빠져주고, 힘차게 하나, 무적기로 빠져주고, 끝. 자, 스킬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예. 그래서 그냥 회피랑 연계기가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오늘 패치로 인해서. 부드러워졌기 때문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기술이 일단 진입할 때 대구루루, 아니 대구루루. 그 다음에 힘차게 하나는 이제 슈화가 아닙니다. 투기장 기준으로. 근데 이제 일반 쟁할 때는 당연히 연계기로 쓰겠죠. 힘차게 하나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핑그르르 같은 경우도 이게 또 이제 투기장에서는 슈화가 아니고 이거는 좀 두 개는 투기장 할 때는 좀 빼주시면서 쓰고, 그 다음에 폴짝셋 같은 경우가 딜 개수가 제일 좋은 스킬 중에 하나예요. 7타격까지 가죠. 7타격. 그렇기 때문에 슈화 적용도 받습니다. 투기장에서. 네, 투기장 할 때는 그래서 대구르르랑 폴짝셋을 이용하면서 빠질 때는 무적기로 빠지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 시작할 때 딱 두 개의 스킬을 쓰죠. 원거리 스킬. 내팽개치기랑 이제 콱쾅 같은 스킬들은 이제 슈화가 아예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쟁할 때나 아니면 뭐 투기장, 뭐 태양의 전장 등등 쓸 때는 상대가 다들 멀리 있을 때 한 번씩 계속 견제기로 써주시면 좋아요. 이게 화살분추보다 거리가 길어요. 사거리가 엄청 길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이걸 어떻게 잘 쓰냐에 따라서 샤이를 운영하는데 아주 큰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모여라. 이제 30초간 방어력 50, 그 다음에 2초마다 생명력 회복입니다. 예. 회피기술 재사용 시간 2초 감소, 뭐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일단 샤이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연계, 이게 회피 기술이랑 그리고 스킬 횟수도 하나 증가되고, 그 다음에 대구르르 버그 픽스도 됐기 때문에 좀 더 평소보다 더 좋게 쟁이나 아니면 사냥 뭐 등등. 오유, 연재님 상황 붙었네. 할 수 있으니까 다들 이제 다른 스킬은 방금 보여줬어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뭐야 이씨, 5강 바로 됐노. 아이씨, 녹화 종료 전에 눈갱당했네. 일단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